27만 원, 45만 원, 59만 원. 선 넘는 참가비. 국내 마라톤 대회가 러너들 사이에서 호구팩이라는 말까지 듣고 있습니다. 러닝 인구가 1,000만 명을 넘으며 대회 수요는 폭발했지만 일부 대회는 참가권에 신발, 시계 같은 부가 상품을 억지로 묶어 30에서 60만 원대 패키지로만 판매합니다. 선택권 없는 강매 구조에 러너들의 불만이 큽니다. 보스턴, 런던, 도쿄 등 해외 주요 마라톤도 참가비는 비싸지만 엑스포 행사, 강연, 체험, 굿즈 선택 구매 등 축제형 운영으로 참가자들을 납득시킵니다. 필수 굿즈 강매는 거의 없습니다. 한국 대회도 가격 논란을 줄이려면 선택권 보장과 축제형 운영 구조로 변화해야 합니다. 단순히 비싸다는 문제보다 서비스와 운영 차이가 본질이라는 지적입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상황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각자의 의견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감사합니다.